조목조목.
자, 수고하셨습니다, 목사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근데 아까 이 주의 바지가 <laughs> 진짜 소를 끌고 오는 게 아닌가.
아, 굉장히, 예, 굉장히 매력적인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. 예, 음. 농경사회로 다시 한번 돌아가고 싶은.
그래서 뭐, 또, 아, 근데 아까 뭐, 이런 헌금에 대해서 약간 정의에 대해서 궁금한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계속 질문이, 예, 음, 음, 네네.
그래서 헌금 종류에 대해서 한번 좀 정의를 해주시는 건 어떤지.
어, 네. 여기 뭐 닉네임도 금액이 중요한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, 어, 헌금 금액이 중요하죠. 예, 금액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본인이 월급 받을 때 금액이 중요한가 이렇게 질문할 수 없잖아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신앙은 관념적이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하여튼 그 사랑하는 거니까 일단은 저는 헌금 생활을 하거나 이웃 사랑에 있어서도 몇 프로 해야 됩니까? 이런 것들에 대한 좀 고민들이 있을 건데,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기본적으로 성경, 구약 성경에서는 십분의 일, 십일조를 좀 예를 많이 들어줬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근데 십일조에 대해서도 사실은 이제 자기 생활비에 십일조를 해야 되냐, 월급에 십일조를 해야 되냐, 뭐 이런 질문들도 보통 이제 이야기하다 보면 하게 되는데, 저는 일단은 기본적인 자기 개인 최소 생활이 될 수 있는, 어, 정도의 금액으로 충분히 월급을 받는가 아닌가, 요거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, 또 빚을 많이 진 경우에는 또 빚을 갚는 것들을 좀 우선순위에 좀 둬서 잘 지혜롭게 해야 되는데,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빚은 졌는데 빚부터 갚는다고 하면서 또 과소비하고 있고 뭐 이런 패턴을 말하는 건 아닌 것 같고, 일단은 내 수익에 있어서 정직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좀 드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주일 헌금이나 성경 헌금, 뭐 감사헌금 그런 절기 헌금들이 있는데, 예, 그것은 기본적으로 각 절기에 따라서 하나의 그 풍성한 은혜, 뭐 십자가의 은혜, 또 성육신의 은혜, 이런 그 은혜에 대한 헌신과 또 감사를 기본으로 하고 있고, 주일 한 주 동안 지내면서도 이게 참 너무 감사하다. 어느 날 거울 딱 보니까 너무 예뻐. 아, 내, 이렇게 예쁘게 창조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뭐 이런 감사의 제목들을 가지고, 그러나 관념적으로 그냥 하는 형태로 끝나지 않고 구체성을 띈 형태로 이제 헌금을 한다, 이렇게 하는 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, 얼마 했으면 좋겠는가 믿음대로 일단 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고, 그러나 최소한도로 뭐 좀 원칙을 나름 말해준다면 제가 볼 때는 각 절기 헌금들과 주일 헌금들 이런 것들을 자기 수익에 있어서 좀 뭐 이렇게 기본적인 어, 수입원에 있어서 절기헌금 같은 경우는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한 두세 번의 절기헌금을 통해서 자기 뭐 이렇게 십일조만큼 하는 정도 하는 게 좋지 않을까, 약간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주일 헌금은 진짜 자기 형편에 맞춰서 좀 이렇게 드리는 것이 좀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무관심한 게 이제 헌금을 얼마 해야 될까 이거는 많이 생각하는데 교회가 헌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대한 좀 관심을 기울이는 게 오히려 청년 때부터 좀 필요하다. 그래서 어, 그 교역자들 뭐 또는 직원들 기본적인 월급을 위해서 또 쓰이는 부분이 있고 공동체 전체에도 쓰이는데 그 합당하게 정말 좀 쓰이는가, 어, 거기에 맞게끔 충분히 사용되고 있는가, 또 이웃사랑과 또 선교와 여러 가지 영역에서 잘 쓰이고 있는가, 이런 걸 좀 오히려 뭐 그 공동의회나 이런 것들을 오히려 참석해서 좀 교회가 건강한 재정 상태로 하나님 뜻에 부합하게 쓰고 있는가 오히려 좀 관심 있게 좀 기, 어, 들여다보고, 예, 그러기 때문에 오히려 또 적극적으로 또 헌금 생활을 할 수 있도록, 제가 볼 때는 헌금을 좀 잘 안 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교회 헌금이 쓰이는 거에 대한 신뢰를 좀 많이 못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교회 헌금이 많은 이들을 살리고 또 선교와 또 교회의 그 공동체의 풍성함과 또 이웃사랑의 실천에 적절하게 배분해서 쓰이고 있는가를 오히려 좀 확인하고, 또 헌금은 자기 믿음과 또 성경이 기본적으로 제시하는 어떤 방향성에 맞춰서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뭐 소비에 대해서도, 그러니까 우리가 헌금을 생각하고 이웃사랑을 위해서 금액을 정할 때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적절하게 할 수 있는 금액을 정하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거, 막빌 받았을 때 나 막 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죠. 근데 이제 지속적으로 그렇게 섬길 수 있는가? 어, 내가 지속적으로 내 재정 상태에서 섬길 수 있는 금액만큼 정해서 꾸준하게 이렇게 오히려 섬기는 것이 건강하지 않나. 그러니까 사랑의 표현이다. 일단은 어떤 재정을 흘려보내고 또 헌금을 하는 거는. 예, 그렇다면 거기에 꾸준하게 내 재정 상태에 맞게끔 잘 드리는 거, 이걸 좀 훈련하고 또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다들 수고 많았고, 예, 좋은 질문들 오늘 많았는데 뭐 하여튼 또 오늘도 메일로 좀 많이 보내드려야 되겠네요. 하여튼 제가 뽑았을 때 또 아주 독특한 질문들도 있었다는 게 오늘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뽑히지 않은 질문들은 어떻게 되냐고요?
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조원종 목사님께서 직접 메일로 답변 드립니다.